대전 캠퍼스 산성교회 다음세대 여러분, 아유보완. 아유보완은 스리랑카 말로 안녕하세요 라는 말이에요. 저는 스리랑카 김남수 선교사예요. 여러분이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기도하면서 밥을 먹을 때마다 스리랑카 친구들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스리랑카는 아주 아름다운 섬나라예요. 자연도 예쁘고 공기도 맑고 아주 살기 좋은 나라예요. 여러분이 들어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실론티, 홍차로도 아주 유명한 나라예요. 하지만 한국처럼 모든 것이 풍족하고 잘 사는 그런 나라는 아니에요. 이 홍차잎을 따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정말 열심히 일을 해도 한국에서 한 시간 일한 것보다 더 적은 돈을 벌어요. 어떤 아이들은 학교를 가는 것 대신 이 홍차잎을 따면서 돈을 벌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 아이들의 손을 보면 손이 쩍쩍 갈라져서 곧 피가 날 것처럼 손이 갈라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물가는 비싼데 월급이 적어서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이 힘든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외국에 가서 돈을 벌길 원해요. 어떤 친구들은 부모님이 외국에 나가서 돈을 벌기 때문에 정말 외롭게 사랑을 못 받고 자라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이 스리랑카 친구들을 만난다면 어? 내 또래인데 왜 이렇게 키가 작아? 하면서 깜짝 놀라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잘 먹지 못하기 때문에 영양 불균형으로 키가 작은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현재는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경제적으로 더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어요. 일용할 양식이 더욱 간절하게 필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이 이 스리랑카를 위해 기도해주고 있음에 감사하고 힘이 나요. 저도 이곳에서 여러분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사순절 기간 동안 십자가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체험하길 소망해요. 스리랑카 화이팅! 다음세대 화이팅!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